현명한 사람의 손절은 조용하다. 쇼펜하우어 스승의 인간관계 명언, 현명한 사람의 손절은 조용하다. 첫째, 큰 소리를 내며 멀어지는 사람은 아직 미련이 남은 것이다. 진짜 떠나는 사람은 말없이 행동으로 보여준다. 그들은 이별을 선언하지 않고 실행한다. 둘째, 따지고 설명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침묵하는 사람이 더 무섭다. 말이 없다는 건 더는 관계를 살릴 이유조차 없다는 뜻이다. 분노나 미움이 아닌 철저한 포기의 표현이다. 셋째, 예의를 끝까지 지키며 멀어지는 사람을 잘 봐라. 무례함이 아니라 정중함 속에서 이미 확고히 선을 그었다. 겉모습은 평온하지만 마음은 이미 철벽을 쳤다. 넷째, 상대의 단점을 지적하지 않는다고 용서했다고 착각하지 마라. 조용히 거리를 두는 사람은 이미 상대의 가치를 내려놓은 것이다. 마음속에서 내려놓은 관계는 절대 되돌리지 않는다. 다섯째, 진짜 손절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차갑고 단단하게 이루어진다. 눈앞에선 웃어도 마음속에서는 이미 모든 문을 닫았다. 겉으로 보이는 평온함은 더 이상의 기대와 희망이 없다는 증거다. 이렇게 소리 없이 멀어진 관계는 절대 다시 회복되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의 손절은 큰 소리로 선언하지 않는다. 고요하지만 확실하게 진행될 뿐이다. 이런 사람들이 한번 관계가 끝나면 뒤도 돌아보지 않는다.